LG전자가 최근 새로운 폴더블 스마트폰 디스플레이 특허를 출원해 스마트폰 시장 복귀 가능성을 시사했습니다. LG전자는 2024년 6월 새로운 폴더블 디스플레이 기술 특허를 미국 특허청에 출원했고, 해당 특허는 2024년 10월에 공개됐습니다. 이는 지난 10월 8일 LG전자가 롤러블 기기 특허를 출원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새롭게 공개된 것입니다. MS파워유저는 LG전자가 모바일 시장 재진출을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보인다고 분석했습니다. 새로 공개된 특허는 삼성 갤럭시 플립과 같은 기존 폴더블 스마트폰의 디자인 문제점을 해결하는 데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특허 문서에 따르면 LG전자는 폴더블 디스플레이 내구성을 높이고 시간이 지남에 따라 발생하는 손상을 줄이는 데 중점을 두고 있습니다. 접는 부분에 개방 패턴을 가진 고강성 지지 구조를 추가하고 다양한 경화 수준의 접착층을 사용, 접는 성능을 향상시키고 디스플레이 결함을 줄이는 것이 특허의 핵심입니다. LG전자는 특허 문서에서 방송, 비디오 시청, 비디오 게임을 즐기는 사용자들은 화면이 큰 휴대용 디스플레이 장치를 선호하는 경향이 있지만 휴대용 디스플레이 장치의 화면이 커지면 휴대성이 떨어진다고 언급하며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새로운 폴더블 디스플레이 기술을 개발했다고 설명했습니다. LG전자는 2021년 스마트폰 사업을 종료했고 대신 전기차 부품, IoT, 스마트홈, 로봇, AI 등 다른 성장 분야에 집중하겠다고 밝힌 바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롤러블 기기와 폴더블 디스플레이 특허를 연이어 출원하면서 스마트폰 시장으로의 복귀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아이티주의 이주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